네, Xbox One용 volgar the viking 5면입니다. 5면의 앞부분이고요. 역시 발키리의 길 보다 어려운 쪽 베스트 엔딩을 하려면 가야 되는 길입니다. 네, 지금 5면을 제가 정상적인 방법으로 클리어하지 않을 거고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할 거예요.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창을 던져가지고 방패에 붙인 다음에 그 창을 타고 갈 겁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있는 데서 던지고 조금 오른쪽으로 가서 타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계속 타고 가면 되고, 지금 장비를 다 잃었는데 상관없어요. 다 다시 회복할 거예요. 계속 끝까지 가시고, 제 같은 경우 지금 자동으로 내려질 건데, 그 두 명의 날아다니는 적, 빨간 적, 얘네들이 보이는 시점에서 뛰어내려도 됩니다. 여기 상자가 4개가 있는데 3개는 장비 업그레이드, 1개는 보물. 풀어클 가능하죠. 내려가면서 아래로 내려 찍어주면 얘 죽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하면 이제 데미지를 안 받을 때 저좀 데미지 많이 받았어요. 네, 계속해서 오면 두 번째 부분입니다. 네, 이렇게 뒤에서 죽여주시고요. 때리고 때리고, 얘네들은 앞 거의 다 와서 갑자기 점프를 살짝 하니까 앉지 마세요. 그냥 때려야 돼요. 여기서 잠깐 기다리면 위로 올라가는데 너무 오른쪽으로 붙지 마시고요. 들어가면서 점프. 위에 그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점프를 해서 왼쪽으로 다시 점프. 네. 그리고 살짝 뛰어서 딱 앉아야지 이 상자를 먹을 수 있어요. 업그레이드입니다. 조금이라도 게임을 쉽게 하려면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니까 반드시 챙기시고요. 방패로 막고, 아, 제가 못 막았네요. 방패로 막고 죽이면 되고요. 세 번 때려야 됩니다. 불검일 땐 두 번. 기다렸다가 점프, 장비 챙기시고요. <clears throat> 올라가면서 활 하나 꽂고 창 하나 꼽아놓고 오른쪽으로 점프하면서 점프. 여기서 기다리셔야 됩니다. 여기서 점프하면은 왼쪽에 트랩에 당합니다. 점프해서 죽이고, 예, 저 왼쪽 보물 상자 먹을게요. 이렇게 해서 하나 꼽아놓고 먼저 저거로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뛰어내려서 거기에 딱 서고 그 다음 먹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점프, 점프, 점프. 얘는 끝까지 쫓아옵니다. 죽여주는 게 안정적입니다.
기다렸다가 옆으로 피하면서 내려왔을 때 때려서 죽이고요. 네, 똑같은 적 한 번 더 나옵니다. 앉아서 피한 다음에 점프해서 창 던지기로 때려주시고, 불검이 아닐 경우 5번 때려야 됩니다. 한 번 더 패턴 공격이 있는데 앞으로 대시하는 공격이니까 점프해서 넘어가야 돼요. 그 공격 만약 사용하면. 그 다음에 다시 처음 공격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 예, 맞고 아래로 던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멈추면 점프해서 나가시고, 저 너무 빨리 뛰었어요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끝까지 내려간 다음에 약간 오른쪽으로 와서 점프, 점프, 네, 더블 점프, 뒤로 밀어서 피해주시고 타이밍 맞춰서 앞으로 이동, 더블 점프, 또 타이밍 맞춰서 앞으로 이동, 더블 점프. 네, 이제 보스전입니다. 네, 점프 실패. 다시 한번 점프, 보스전에 다 왔습니다. 네, 제가 좀 보스전에서 실수를 많이 해서 꽤 오래 갈 건데 패턴은 똑같습니다. 밑으로 피하고 창으로 맞추고 왼쪽에서 점프해서 3번 때리고 오른쪽에서 점프해서 3번 때리고 중간에서 뛰니까 조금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가서 또 3번 때리고 앉아서 피해서 창 한 번 더 맞춰주시고요. 약간 왼쪽으로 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쏘는데 올라가서 창을 던질 수 있을 만큼 그냥 땅바닥에 있는 데서 던지면 맞아요. 잘못하면 점프해서 창 던지세요. 그다음에 내려올 때 점프 또 3번 합니다. 네. 계속 이 패턴이에요. 이 패턴 계속 반복입니다. 왼쪽 이렇게 내려 찌르기 공격, 그 다음 내려 찍기 공격 3번, 또 올라가서 저거 쏘는 공격. 네, 지금 한 번 정도 아니면 두 번 정도 더 하는데 똑같은 거를 보시면 되고요. 그거는 뭐 특별히 설명할 게 없으니까. 네. 이 다음에 이제 마지막 6면 Tower of Fafnir라는 미션을 가게 됩니다. Tower of Fafnir에서 최종 보스인 파프너를 만나게 되는데 <clears throat> 사실 되게 허무하게 죽습니다. 스포일러기 때문에 얘기는 안 하겠고요. 타워가 굉장히 쉬워요. 지금까지 나왔던 적들이 뭐 반복해서 다시 나오고 특별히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다시 뭐 공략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고, 보스도 뭐 그냥 단칼에 죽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죽어요. 커트씬 같은 거예요. 네. 수고하셨습니다. 1000점 하시기를요.